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우리 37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자, 찾으셨죠? 우리 같이 37절에서 42절 말씀을 우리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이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주께서 축복하시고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가 우리 모두에게 영광이 되고 또 기쁨이 되고 아름다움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구약시대의 추수감사절 예배, 수장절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식사를 함께 나누는 겁니다. 공동의 식사. 레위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앞에 이제 추수감사절의 예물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가정마다 잔치를 하게 돼 있어요. 그 잔치를 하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웃 사람들을 불러요. 이웃 사람들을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식탁의 자리에 노예들도 함께 오게 합니다. 원래 노예들은 주인과 함께 식사를 못해요. 당연히 그렇죠. 네, 불러요. 그리고 이제 길에 나가다가 나가서 거리를 돌아다니는 그 노숙자들, 나그네들, 그들을 불러서 함께 잔치를 했던 것, 그것이 바로 이제 추수감사절, 수장절의 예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절 예배 때 우리가 함께 애찬식을 갖습니다. 음식을 먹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식사만큼 중요한 것이 어디 있어요? 한번 물어봅시다. 먹기 위해서 살아요? 살기 위해서 먹어요? 진짜 솔직하게 물어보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먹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먹기 위해서 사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에이, 내가 다 알아요. 먹기 위해서 살면서 뭘 고상한 척 하느라고. 우리가 고등학교 때 이걸 물어보면 당연히 살기 위해서 먹는다 그랬는데, 내가 나이가 들어보니까 야, 우리가 진짜 먹기 위해서 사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참 해보게 됩니다. 먹는 게 참 중요하죠. 저 히포크라테스의 얘기 말 맞다나 음식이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합니다. 히포크라테스가 아주 유명한 얘기를 했어요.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의사도 고치지 못한다. 음식이 그만큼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고 하는 얘기입니다. 특별히 요즘 시대에 이제 이 먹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TV마다 먹방 프로그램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그냥 제가 아주 제일 싫어하는 게 두 가지. 홍석천이 나오는 프로그램 제일 싫고, 그 다음에 이제 먹방 프로그램 아주 너무너무 싫어요. 그냥 이만한 돼지 한 네 마리가 앉아가지고 그냥 음식 나오면 그냥 그거 많이 먹는 게, 한꺼번에 많이 먹는 게 무슨 그게 무슨 자랑이에요. 뭐 이만한 국수를 혼자 다 먹었대나 무슨 뭐 이만큼 꼬치고기를 그냥 혼자 다 뜯는데나 뭐 이러면서 그거 즐거운 사람 솔직히 손 들어보세요. 내가 볼 때 사람 아니에요. 이 동물들은요, 혼자 음식을 먹으면 즐거워합니다. 그래서 동물들이 먹는 음식을 뭐라 그래요? 사료라 그래요. 사료. 사람은 음식이에요, 여러분들. 사람이 먹는 것은 음식입니다. 음식이 중요한 것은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누구와 먹느냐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여러분, 무엇을 먹느냐가 뭐 그렇게 중요해요? 저는 솔직히 우리 성도들에게 종종 얘기하지만 비싼 음식 먹는 것은요, 여러분 죄 짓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가끔 누구를 대접한다든지 뭐 그럴 때 있어서 저도요, 제가 제일 크게 대접해 본 게 12만 원짜리를 대접해 본 적이 있어요. 겁도 없죠. 제가 그거 대접하고 한 2달 동안 돈 없어가지고 아주 얼마나 쩔쩔매고 살았는지 몰라요. 셋이 식사하는데 그 서빙하는 그 아가씨가 와서 그러더라고요. 아, 사장님, 요 음식은 한 사람이 하나 먹기는 좀 부족하고요, 4개 시켜서 세 분이 먹으면 딱 맞습니다. 그래서 셋이서 얼마짜리 먹었는지 알아요? 48만 원짜리 먹었어요. 이것도 여기 일산, 여기 어디죠? 내 이름은 못 밝혀요. <laughs> 이름 밝히면 좀 거시기해서. 여기 애니골에서. 야, 세상에 그거 내가 그냥, 물론 우리가 이렇게 정말 대접하고자 원하고 또 대접해야 될 사람들에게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러나 평상시 음식 먹는 거는요, 음식의 값이 얼마냐, 음식이 얼마나 비싸냐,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음식이 맛이 나는 정말 중요한 것은 누구와 같이 식사하느냐. 좋은 사람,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정말 기뻐하는 사람과 식사를 하며 그 자리는 정말 천국의 자리고 만찬의 자리죠. 근데 여러분, 아무리 비싼 음식이 있어도요, 싫어하는 사람들과 먹으면요, 여러분 써요, 써. 그냥 그 뭐죠, 모래 씹는 것 같아요. 하나도 맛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음식은 무엇을 먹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먹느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식사의 장면은 함께하는 식사입니다. 혼자 먹는 것이 성경에 나온 기록이 없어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식사는 항상 함께 먹어요. 공동의 식사입니다. 공동의 식사. 항상 함께, 가족들과 함께, 친구들과 함께, 이웃들과 함께, 뭐 이렇게 함께 식사하는 것이 성경에는 기록이 돼도요, 혼자 먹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떤 사회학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장 많이 싸우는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누구랑 제일 많이 싸워요? 형제들이랑 제일 많이 싸워요. 형제들이랑 제일 많이 싸우잖아요. 근데 형제들이랑 제일 많이 싸우는데 또 누구랑 또 제일 친해요? 형제들이랑 제일 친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사회학자 얘기에 의하면 함께 식사하기 때문이다 그래요. 함께 식사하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 싸우고 그냥 뺏고 그냥 서로 징징 짜고 그래도 밥 먹는 자리는 어때요? 항상 함께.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이라고 그러지 않고 또 뭐라 그래요? 식구라 그래요. 식구. 밥을 함께 먹는 사람이 가족인 거예요, 여러분들. 밥을 함께 먹는 사람, 함께 식사를 나누는 사람들이 식사예요. 우리 교회가 여러분 이제 항상 이렇게 그 식사를 같이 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정말 교회에 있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겁니다. 예수님의 식사 방법은 항상 공동의 식사였습니다. 예수님이 혼자 밥 먹은 기록이 성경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먹든지 아니면 무슨 뭐 이렇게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받아서 그곳에서 식사를 하든지, 심지어는 넓은 벌판에서 수천 명이 앉아있는 그 자리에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함께 식사했든지, 또 예수님께서는 바로 본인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도 식사를 했어요, 제자들과. 그리고요, 부활해서 제일 첫 번째 나타난 자리도 식사 자리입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를 때 여러분, 야 베드로야 일로 와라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하셨어요? 아, 성경 안 봐요? 다 봤다면서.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숯불에 뭘 구우시고 생선을 구우면서 베드로를 불렀어요. 그래서 여러분 아세요? 기독교는 식탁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예배실의 종교가 아니라 기독교는 식탁의 종교예요. 식탁의 종교. 사실 이 식탁이라고 하는 의미는 단순히 어떤 밥 먹는 자리가 아니라 이게 뭘 상징하냐면, 구약 성경에 보면 이 만찬, 항상 그 만찬들, 유월절 만찬이라든지 수장절 만찬들, 그런 만찬이 그대로 계승된 것이 예수님의 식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죄인들이 회개하면 항상 그 집에 들어가서 같이 식사를 했어요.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고 함께 교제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별명이 뭔지 아세요? 누가복음 7장 34절에 보면 예수님의 별명이 기록됩니다. 자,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며 너희 말이 보라, 따라합시다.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이게 예수님의 별명이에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별명이 뭐냐면 술꾼, 먹보. 이게 예수님의 별명, 예수님의 별명. 그렇게 예수님은 잔치 자리, 저녁 식사 자리를, 만찬의 자리를 정말 중요시 여기고 그 자리에 항상 죄인들을 초청해서 항상 즐겁게 식사를 했어요.
제가 며칠 전에 책을 읽다가 아주 재미난 기록을 하나 봤어요. 여러분, 중세시대 때 최고의 신학자가 아퀴나스예요. 아퀴나스. 근데 아퀴나스는요, 먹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사실 일찍 죽습니다. 47살인가 죽는데 먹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살이 그냥 그렇게 그랬다 이래. 그 이제 한 번은 무슨 일화가 있냐면, 그 이제 프랑스의 필립 9세가 아퀴나스가 너무 유명하니까 한번 초청을 했어요. 초청을 해가지고 이제 함께 이제 식사를 하자 그랬는데, 이 필립 9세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신학자라 그러면 아주 바짝 마르고 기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그냥 아주 경건하고 막 그러리라고 생각하고 아퀴나스를 초청을 했는데 딱 보니까 이게 그냥 태산만한 사람이에요. 태산만. 그리고 식사 자리에서 그냥 막 즐겁게 웃으면서 농담 잘. 그래서 여러분, 그 아퀴나스의 별명이 뭐냐면 독터 앙겔레스예요. 앙길라스. 그 뭐냐면 천사의 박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농담을 너무 우습게 얘기를 그냥 코미디언보다 더 잘했어요. 그리고 식탁 자리가 그냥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사실 그래서 사실 일찍 죽긴 했습니다만은 그 이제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서 사실 47살이면 그 당시 중세시대 때는요, 평균 수명보다 훨씬 많이 산 겁니다. 그 당시 평균 수명이 한 32, 3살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긴 했지만 사실 조금 더 살았으면 좋은데라고 하는 생각을 했는데, 그 아퀴나스도 그렇게 식사 자리를, 그러니까 여러분 식사 자리가 즐거워야 돼요. 그리고 모든 식사의 자리는 함께하는 자리가 돼야 돼요. 여러분, 제가 우리 목장 예배 때 항상 식사하라고 그러잖아요. 왜 식사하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이게 기독교 전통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전통이고 구약의 전통입니다. 물론 식사를 준비하거나 나누는 것이 쉽진 않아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여러분 집에 열대 명의 손님들이 오고 그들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하고 또 기왕 식사를 준비하면 또 잘 준비해야 되니까 이런 거 저런 거 좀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 좀 간단하게 하려고 애쓰죠. 여러분 간단히 해도 괜찮아요. 짜장면 시켜도 먹어도 되고 탕수육 하나 시켜서 함께 먹어도 돼요. 중요한 것은 함께 식사하는 거예요. 함께 식사. 우리가 이제 목장 예배가 이렇게 평일날 잘 못 드리는 분들이 이제 주일날 이렇게 그 교회에서 목장 예배 드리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부탁합니다. 그냥 맹숭맹숭 앉아서 성경만 보지 마세요. 그건 내가 볼 때 의미가 없어요. 기독교적 전통이 아니야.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더라도 항상 풍성함을 가지세요. 그 자리가. 빵을 사오든지 무슨 뭐 과자를 사오든지 아니면 뭐 커피를 끓여오든지 이래서 풍성한 가운데서 함께하는 거, 그게 기독교 전통이에요. 자, 오늘 성경 말씀이 그걸 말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한번 봅시다. 42절 말씀 보세요. 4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쓰니라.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요, 서로 뭐 했다고요? 교제하고 떡을 떼며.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교제하는 방법을 함께 식사하는 거예요. 넓은 식탁의 자리에서 성도들이 함께 다 모여서 함께 식사하는 거, 그게 초대교회 성도들의 교제예요. 더 중요한 것이 여러분 46절 말씀이에요.
자, 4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어디서요? 집에서. 그 당시에는 교회가 없었어요. 성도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가지고 이제 예배하고 기도하고 난 후에는 각 사람의 가정에 모여서 뭘 했다고요? 식탁 교제를 나눠서 식탁 교제. 음식을 나누고 함께 막 기쁘게 식탁의 교제를 나눠서. 그게 초대교회, 초대교회. 그러면 여러분들, 식탁 교제는 거룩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가정 안에서 목장 예배 때나 이럴 때 성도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는 것은요, 그 단순한 음식을 나누는 자리가 아니라 거룩한 자리예요. 그게 왜 거룩한 자리냐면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식탁 교제를 통해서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라고 하는 것이 선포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식탁을 함께 나눈다고 하는 것, 식구가 되는 것은 뭐가 되는 거라고요? 가족이 되는 거예요. 가족이. 역사상 가장 강한 군대를 갖다가 우리가 스파르타 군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스파르타 군인이 강한 것은 두 가지 때문에 강했다 그래요. 첫 번째가 뭐냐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철저하게 훈련시켰답니다. 철저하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동의 식사예요. 그 사람들은 항상 식사를 할 때는 왕이라고 해서 특별히 진수성찬 차려놓고 따로 먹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항상 식탁의 자리를 나눴고요. 모든 사람들이 거기 모여서 함께 식사를 했대요. 보통 15명 전후. 근데 그 자리는요, 가장 이제 신분이 낮은 농민들, 뭐 그런 어떤 군인들, 그리고 심지어는 그 자리는 왕이나 귀족들이 함께 했다 그래요. 함께. 한 자리에서 모두가 함께. 그래서 이런 연대의식이 만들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 이 스파르타 군인들이요, 세계 최강의 군인이었어 그래요. 우리가 영화로도 나왔죠. 300이라고 하는 영화도 있었잖아요. 300. 그게 실화입니다. 유럽인들은요, 역사상 최고의 전쟁을 얘기할 때 테르모필로 전쟁이라 그래. 테르모필로라는 것이 뭐냐면 이제 어떤 기둥이라고 하는 뜻인데, 저 북쪽에서 아테네로 내려가는데 좁은 골목, 이 한쪽에는 큰 산맥이고 해안을 따라서 이렇게 그 길이 하나 있어요. 그 길의 넓이가 한 얼마 정도 되냐면 한 100m 정도, 아니 한 40, 50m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한 40, 50m 되는 그 좁은 거기에 300명의 이제 스파르타 군인들이요, 여러분, 페르시아 수만 명의 페르시아 군인들을 여러분 3일 동안 막았어요. 3일 동안. 최고의 전투. 상상이 안 되죠, 여러분. 밀물듯이 군인이 오는데 그 300명이 딱 버티고 서가지고요, 그 사람들 다 물리쳐요. 결국 나중에 무엇으로 이기냐면 화살로 이깁니다. 칼과 창으로는 도저히 그들과 싸울 수가 없어가지고 화살을 써요. 이 스파르타 군인들은요, 화살을 되게 경멸했다 그래요.
왜냐하면 화살은 이게 정상적인 전투가 아니다 이래가지고 화살을 아주 스파르타 사람들이 싫어했는데 결국 이 페르시아 군인들이 이 그 화살을 공격을 해가지고 이제 스파르타 군인들을 물리칩니다. 근데 그렇게 스파르타 군인들이 강할 수 있었던 것이 연대의식이에요. 함께 밥을 먹으면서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다. 우리는 하나다. 왕과 귀족과 농민과 평민들과 다 상관없이 함께 밥을 먹는 식구들, 우리는 가족이라는 거예요. 이런 뜨거운 연대의식 때문에 그들은 강한 군이 될 수 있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함께 식사하면서 그들이 가졌던 의식이 우리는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귀족도 없고 왕족도 없어요. 여기는 평민도 없어요. 흑인도 없고 백인도 없어요. 애도 없고 어른도 없고 노인도 없고 모두가 식탁에 함께한 사람들은 모두가 뭐예요? 하나예요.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초대교인들은요, 이 식탁의 교제를 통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했습니다. 지금이야 이제 먹는 문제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죠. 요즘에는 많이 먹어서 문제지 적게 먹을 게 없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제가 금요기도회 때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작년에 그냥 북한 놈들이 남한에다 그냥 뭐 어쩐다 그래가지고 그냥 난리가 났었잖아요. 근데 그 놈이 요즘엔 그냥 가면을 하나 뒤집어 쓰고 그냥 뭐 아무튼 그냥 평화의 사도가 돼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우리나라 온다 그래요. 감히 어디를 와요, 그런 놈들이. 난 그런 것을 추진하는 사람도 이해가 안 되고 그런 걸 허용한 국민들도 이해가 안 됩니다. 어떻게 그런 놈들이 여러분 남한에 오고 청와대에 들어와요? 작년 이맘때만 해도 우리가 참수부대 얘기하고 막 그랬었는데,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가면 썼다고 여러분 속으면 되겠습니까? 어쨌든 뭐 그래가지고 그냥 막 전쟁 난다고 그러고 그러는데도 그냥 외국인들은 그런 일이 있고 나면 사재기 하잖아요. 사재기. 그 사재기하고 그냥 가가지고 슈퍼 가가지고 음식들 막 쓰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전혀 사재기를 안 하더래요. 그래서 야, 대한민국 사람들은 깡다구가 있어가지고 전쟁이 나더라도 사재기 안 한다. 근데 그게 아니라 사재기를 하려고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더 이상 사재기 할 필요가 없어서 그래서 사재기를 안 했다 그래요. 어쨌든 여러분들, 요즘에는 못 먹는 게 문제가 아니라 많이 먹는 게 문제죠. 근데 초대교회는 안 그랬어요. 굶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부자들은 음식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떡 하나 포도주 조금씩 여러분에게 나누지만 초대교회 때는요, 가진 사람들이 집에서 음식을 해왔어요. 음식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져와서 가난한 사람들과 항상 나눴어요. 나눴어. 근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또 이제 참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들 중에 자기의 재산을 팔아서 교회에다 기부를 했어요. 그래서 교회는 그 판 돈을 가지고 재료를 사가지고 이제 또 이제 교회에서도 음식을 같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의 음식은 사랑의 식탁입니다. 그래서 애찬이라고 하는 말이 거기 나와 있어요. 이 애찬이라고 하는 말이 정식적으로 나온 것이 여러분 이제 유다서 1장 12절입니다. 자, 유다서 한번 찾아보세요. 계시록 바로 앞에 이제 유다서가 있죠.
자, 계시록 바로 앞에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책이 유다서입니다. 자, 찾으셨죠? 12절 말씀. 거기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애찬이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에 기록이 됩니다. 초대교회마다 애찬식을 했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애찬식에 이단들이 들어와서도 함께 먹었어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뭐냐면 애찬의 무엇이다? 암초다. 애찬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 안에 가장 거룩한 잔치인데 어떻게 사단의 무리가 애찬식에 참여하느냐? 참여하게 해서는 어떻다? 안 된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뭐라 그래? 애찬의 암초다. 애찬식이 여기 이제 정식으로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애찬은 사랑의 만찬입니다. 사랑의 만찬이에요. 아가페 밀이에요. 사랑을 서로 주고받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이 공동체의 식사는 영원한 식탁을 소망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항상 잔치로 비유되고 있지 않습니까? 잔치. 여러분, 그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소망하면서 지상에서 함께 잔치를 나누는 거예요. 이제 이 잔치가, 우리가 나누는 이 잔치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도 동일한 잔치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게 애찬인 거예요. 이 천국을 바라보는 잔치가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그러셨어요. 예수님께서 회개한 사람들마다 다 초청한 이유가 뭐냐면 이것이 바로 천국의 잔치예요. 천국의. 너희들이 얼마 전까지 죄인이고 하나님을 몰라고 거절하던 사람이지만 이제 하나님의 천국의 잔치에 너희들이 초청받았다고 하는 것을 상징으로 보여주는 것이 예수님의 애찬의 잔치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애찬식 하는 것은 세 가지 의미입니다. 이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던 전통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전통은 구약의 축제의 만찬을 그대로 주님께서 날마다 행하셨던 겁니다. 오순절, 또 초막절, 그리고 수장절, 이럴 때마다 항상 잔치를 하게 했고 그 잔치 자리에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함께 식사하게 했어요. 여러분, 그리고 그 전통이 초대교회에 그대로 이어집니다. 우리 유다서에서 본 것처럼 애찬, 사랑의 잔치가 있었던 것처럼, 그리고 이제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서를 본 것처럼 사랑의 잔치가 교회 안에 있었고 그것이 우리에게 이제 이렇게 전승된 거예요. 사실 이 잔치가 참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기원 후 한 400년쯤에 카르타고 회의에서 모였는데 애찬식을 교회에서 정식으로 이렇게 폐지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함께 식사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너무 좋은 건데 이게 여기에 이제 불미스러운 일들이 생긴 거예요.
와가지고 그냥 막 먹고 마시고 그냥 막 그냥 어떤 사람은 취하고 그냥 도저히 애찬식을 이게 교회가 감당이 안 된 거예요. 사도 바울도 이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그걸 야단치잖아요. 너희들이 애찬식을 그렇다로 해서 되느냐. 와가지고 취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어떤 사람은 그냥 와가지고 그냥 개걸스럽게 먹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막 그러면서 이제 야단친 게 사도행전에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애찬식 그래서 폐지가 됩니다. 한 1500년간 폐지됐다가 지금 이제 요즘에 애찬식 하는 교회들이 종종 만들어지고 우리 교회도 이제 이 애찬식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제 구약시대에 있었던 전통이었음을 기억하고 예수님께서 항상 가지셨던 그런 정말 아름다운 그 이제 만찬의 자리, 그리고 초대교회 전통이었던 거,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함께하고 이 자리는 우리 성도가 하나 되어지고 또 이제 사랑의 자리가 되어지고 또 이제 이 자리를 통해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 기억하시길 바랍니다.